자, 어, 생각보다 짐도 많고 또 짐을 빼니까 더러워서 시간이 오래, 오래 걸렸습니다. 바람도 안 불고. 아까 그 집이 같은 집입니다. 구조가 완전 변경됐죠. 그리고 식탁을 아예 안 쓰시고 계셨는데 저희가 쓰게끔 만들어 드렸고, 예, 안방도 깔끔하게 정리가 됐고, 예, 화장실도 이거는 서비스로 저희가 코팅을 한번 해드렸는데 사실은 저희가 바빠갖고 날짜를 살짝 연기하면서 서비스로 지금 품목에 들어간 거예요. 근데 예, 거의 예술, 광이 예술입니다. 광만 예술인 게 아니라 이게 이제 약간 발수 효과가 있어서 어, 한동안은 지저분해지지가 않아요. 물을 튕겨냅니다. 발수 효과 때문에. 예. 그리고 예, 아까 좀 지저분했던 작은 방을 예, 깔끔하게 다 수납하고 정리정돈 해드렸습니다. 예. 이게 정리정돈이 사실 어떻게 보면 뭐 별게 아닐 수가 있는데 또 해놓고 나면 공간 자체가 엄청 커 보여요. 그리고 이제 활용도가 좀 높아, 높은 공간으로 좀 탈바꿈 되는 거라. 예. 그래서 거주 청소가 만족도가 아무래도 좀 많이 높습니다. 예, 요 안에도 다 정리했고요. 예, 베란다도, 베란다도 지금, 베란다도 정리가 다 됐고요. 네. 뭐 고객님이 오셔서 판단하시겠지만 뭐 만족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